대법원 2019년 12월 12일 선고 20182 63563 판결. 사건명 이행강제금 부과처분 취소 청구의 소. 판시사항 1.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제16조에 따른 시정조치를 그 정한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는 자에 대하여 같은 법 제17조의 3에 따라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및 시정조치가 같은 법 제16조 제1항 제7호에 따른 부작위 의무를 명하는 내용인 경우에도 마찬가지인지 여부, 적극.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기 전에 시정조치를 이행하거나 부작위 의무를 명하는 시정조치 불이행을 중단한 경우 과거의 시정조치 불이행 기간에 대하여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는지 여부, 적극. 판결 요지 1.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이하 공정거래법이라 한다. 공정거래법상 기업 결합 제한 위반 행위자에 대한 시정조치 및 이행강제금 부과 등에 관한 구공정거래법 1999년 2월 5일 법률 제5813호로 개정되기 전의 것 제17조 제3항 공정거래법 제7조 제1항 제1호 제16조 제1항 제7호 제17조의 3 제1항 제1호 제2항 독점 규제 및 공정거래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23조의 4 제1항 제3항을 종합적, 체계적으로 살펴보면 공정거래법 제17조의 3은 같은 법 제16조에 따른 시정조치를 그 정한 기간 내에 이행하지 아니하는 자에 대하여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는 근거 규정이고, 시정조치가 공정거래법 제16조 제1항 제7호에 따른 부작위 의무를 명하는 내용이더라도 마찬가지로 보아야 한다. 나아가 이러한 이행강제금이 부과되기 전에 시정조치를 이행하거나 부작위 의무를 명하는 시정조치 불이행을 중단한 경우 과거의 시정조치 불이행 기간에 대하여 이행강제금을 부과할 수 있다고 봄이 타당하다. 판시사항 2. 회사 합병이 있는 경우 피합병 회사의 권리, 의무가 모두 합병으로 인하여 존속한 회사에 승계되는지 여부. 원칙적 적극. 판결 요지 2. 회사 합병이 있는 경우에는 피합병 회사의 권리, 의무는 사법상의 관계나 공법상의 관계를 불문하고 그의 성질상 이전을 허용하지 않는 것을 제외하고는 모두 합병으로 인하여 존속한 회사에 승계되는 것으로 보아야 한다.
대법원 2019년 12월 12일 선고 2019-2 47629 판결. 사건명 영업휴업 보상 등. 판시사항 1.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제20조에서 정한 사업인정의 법적 성격 및 효력. 판결요지 1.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제20조 제1항, 제22조 제3항은 사업 시행자가 토지 등을 수용하거나 사용하려면 국토교통부 장관의 사업인정을 받아야 하고, 사업인정은 고시한 날부터 효력이 발생한다고 규정하고 있다. 이러한 사업인정은 수용권을 설정해주는 행정처분으로서 이에 따라 수용할 목적물의 범위가 확정되고 수용권자가 목적물에 대한 현재 및 장래의 권리자에게 대항할 수 있는 공법상 권한이 생긴다. 판시사항 2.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산업단지 개발 사업의 경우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에 대한 손실보상 여부 판단의 기준 시점. 산업단지 지정 고시일. 판결요지 2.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이하 산업입지법이라 한다. 산업입지법도 산업단지 지정권자가 수용, 사용할 토지, 건축물 또는 그 밖의 물건이나 권리가 있는 경우에는 그 세부 목록이 포함된 산업단지 개발 계획을 수립하여 산업단지를 지정, 고시한 때에는 공익사업을 위한 토지 등의 취득 및 보상에 관한 법률, 이하 토지보상법이라 한다. 토지보상법상 사업인정 및 그 고시가 있는 것으로 본다고 규정함으로써 산업단지 지정에 따른 사업인정을 통해 수용 및 손실보상의 대상이 되는 목적물의 범위를 구체적으로 확정한 다음 이를 고시하고 관계 서류를 일반인이 열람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이 산업단지 개발 사업의 시행과 그로 인해 산업단지 예정지 안에 있는 물건이나 권리를 해당 공익사업의 시행을 위하여 수용당하거나 사업 예정지 밖으로 이전하여야 한다는 점을 알 수 있도록 하고 있다. 따라서 산업입지법에 따른 산업단지 개발 사업의 경우에도 토지보상법에 의한 공익사업의 경우와 마찬가지로 토지보상법에 의한 사업인정 고시일로 의제되는 산업단지 지정 고시일을 토지 소유자 및 관계인에 대한 손실보상 여부 판단의 기준 시점으로 보아야 한다.
판시사항 3. 지역, 지구 등을 지정하는 경우 지형도면 작성, 고시 방법과 지역, 지구 등 지정의 효력이 지형도면을 고시한 때 발생하고 지역, 지구 등 지정과 운영에 관하여 다른 법률의 규정이 있더라도 이를 따르도록 정한 토지이용규제기본법 제3조, 제8조에도 불구하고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에 따른 산업단지 지정의 효력은 산업단지 지정 고시를 한 때에 발생하는지 여부, 적극 및 산업단지 개발 사업의 경우 산업단지 지정 고시일을 손실보상 여부 판단의 기준 시점으로 보아야 하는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3. 토지이용규제기본법, 이하 토지이용규제법이라 한다. 토지이용규제법의 입법 취지에 비추어 보면 토지이용규제법 제3조, 제8조는 개별 법령에 따른 지역, 지구 등 지정과 관련하여 개별 법령의 지형도면 작성, 고시 절차가 규정되어 있지 않은 경우에도 관계행정청으로 하여금 기본법인 토지이용규제법 제8조에 따라 지형도면을 작성하여 고시할 의무를 부과하기 위함이지, 이미 개별 법령에서 지역, 지구 등의 지정과 관련하여 지형도면을 작성하여 고시하는 절차를 완비해 놓은 경우에 대해서까지 토지이용규제법 제8조에서 정한 지역, 지구 등 지정의 효력 발생 시기나 지형도면 작성, 고시 방법을 따르도록 하려는 것은 아니다. 따라서 이미 개별 법령에서 지역, 지구 등의 지정과 관련하여 지형도면을 작성하여 고시하는 절차를 완비해 놓은 경우에는 지역, 지구 등 지정의 효력 발생 시기나 지형도면 작성, 고시 방법은 개별 법령의 규정에 따라 판단하여야 한다. 산업입지 및 개발에 관한 법률, 이하 산업입지법이라 한다. 산업입지법은 산업단지와 관련하여 지형도면을 작성하여 고시하도록 하면서도 이를 산업단지 지정권자가 산업단지 지정, 고시를 하는 때가 아니라 그 후 사업시행자의 산업단지 개발 실시 계획을 승인, 고시하는 때에 하도록 규정하고 있다. 이는 입법자가 산업단지 개발 사업의 특수성을 고려하여 지형도면의 작성, 고시 시점을 특별히 정한 것이므로 산업단지 지정의 효력은 산업입지법 제7조의 4에 따라 산업단지 지정 고시를 한 때에 발생한다고 보아야 하며 토지이용규제법 제8조 제3항에 따라 실시계획 승인 고시를 하면서 지형도면을 고시한 때에 비로소 발생한다고 볼 것은 아니다. 손실보상의 대상인지 여부는 토지 소유자와 관계인, 일반인이 특정한 지역에서 공익사업이 시행되리라는 점을 알았을 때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야 하는데, 산업입지법에 따른 산업단지 개발 사업의 경우 수용, 사용할 토지, 건축물 또는 그 밖의 물건이나 권리가 있는 경우에는 그 세부 목록이 포함된 산업단지 개발 계획을 수립하여 산업단지를 지정, 고시한 때에 토지 소유자와 관계인, 일반인이 특정한 지역에서 해당 산업단지 개발 사업이 시행되리라는 점을 알게 되므로 산업단지 지정 고시일을 손실보상 여부 판단의 기준 시점으로 보아야 하고, 그 후 실시계획 승인 고시를 하면서 지형 도면을 고시한 때를 기준으로 판단하여서는 아니 된다. 대법원 2019년 12월 13일 선고 2018-2 41907 판결. 사건명 인가공증인 인가신청 반려처분 취소 청구의 소. 판시사항 1. 법무부 장관에게 공증인의 정원을 정하고 임명공증인을 임명하거나 인가공증인을 인가할 수 있는 재량이 주어져 있는지 여부. 적극. 판결요지 1. 공증사무는 국가사무로서 공증인 인가, 임명 행위는 국가가 사인에게 특별한 권한을 수여하는 행위이다. 그런데 위와 같이 공증인 법령은 공증인 선정에 관한 구체적인 심사 기준이나 절차를 자세하게 규율하지 않은 채 법무부 장관에게 맡겨두고 있다. 위와 같은 공증인 법령의 내용과 체계, 입법 취지, 공증사무의 성격 등을 종합하면 법무부 장관에게는 각 지방검찰청 관할 구역의 면적, 인구, 공증 업무의 수요, 주민들의 접근 가능성 등을 고려하여 공증인의 정원을 정하고 임명 공증인을 임명하거나 인가 공증인을 인가할 수 있는 광범위한 재량이 주어져 있다고 보아야 한다. 판시사항 2. 행정절차법 제20조 제1항에서 행정청으로 하여금 처분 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하여 공표할 의무를 부과한 취지 및 처분 기준 사전 공표 의무의 예외를 정한 같은 조 제2항에 따라 처분 기준을 따로 공표하지 않거나 개략적으로만 공표할 수 있는 경우. 판결 요지 2. 행정절차법 제20조는 제1항에서 행정청은 필요한 처분 기준을 해당 처분의 성질에 비추어 되도록 구체적으로 정하여 공표하여야 한다. 처분 기준을 변경하는 경우에도 또한 같다 라고 정하면서 제2항에서 제1항에 따른 처분 기준을 공표하는 것이 해당 처분의 성질상 현저히 곤란하거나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를 현저히 해치는 것으로 인정될 만한 상당한 이유가 있는 경우에는 처분 기준을 공표하지 아니할 수 있다 라고 정하고 있다.
이와 같이 행정청으로 하여금 처분 기준을 구체적으로 정하여 공표하도록 한 것은 해당 처분이 가급적 미리 공표된 기준에 따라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함으로써 해당 처분의 상대방으로 하여금 결과에 대한 예측 가능성을 높이고 이를 통하여 행정의 공정성, 투명성, 신뢰성을 확보하며 행정청의 자의적인 권한 행사를 방지하기 위한 것이다. 그러나 처분의 성질상 처분 기준을 미리 공표하는 경우 행정 목적을 달성할 수 없게 되거나 행정청의 일정한 범위 내에서 재량권을 부여함으로써 구체적인 사안에서 개별적인 사정을 고려하여 탄력적으로 처분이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오히려 공공의 안전 또는 복리에 더 적합한 경우도 있다. 그러한 경우에는 행정절차법 제20조 제2항에 따라 처분 기준을 따로 공표하지 않거나 개략적으로만 공표할 수도 있다. 판시사항 3. 처분의 근거와 이유 제시에 관한 행정절차법 제23조 제1항의 규정 취지 및 처분서에 근거와 이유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더라도 처분을 취소해야 할 절차상 하자로 볼 수 없는 경우. 판결요지 3. 행정절차법 제23조 제1항은 행정청은 처분을 할 때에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를 제외하고는 당사자에게 그 근거와 이유를 제시하여야 한다라고 정하고 있다. 이는 행정청의 자의적 결정을 배제하고 당사자로 하여금 행정구제 절차에서 적절히 대처할 수 있도록 하는데 그 취지가 있다. 따라서 처분서에 기재된 내용, 관계 법령과 해당 처분에 이르기까지 전체적인 과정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처분 당시 당사자가 어떠한 근거와 이유로 처분이 이루어진 것인지를 충분히 알 수 있어서 그에 불복하여 행정구제 절차로 나아가는데 별다른 지장이 없었던 것으로 인정되는 경우에는 처분서에 처분의 근거와 이유가 구체적으로 명시되어 있지 않았더라도 이를 처분을 취소하여야 할 절차상 하자로 볼 수 없다. 판시사항 4. 행정절차법이나 민원처리에 관한 법률상 처분, 민원의 처리 기간에 관한 규정이 강행 규정인지 여부. 소급. 행정청이 처리 기간을 지나 처분을 한 경우 및 인원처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23조에 따른 민원처리 진행 상황 통지를 하지 않은 경우 처분을 취소할 절차상 하자로 볼 수 있는지 여부. 소급. 판결요지 4.
행정절차법 제19조 제1항은 행정청은 신청인의 편의를 위하여 처분의 처리 기간을 종류별로 미리 정하여 공표하여야 한다 라고 정하고 있다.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제17조 제1항은 행정기관의 장은 법정 민원을 신속히 처리하기 위하여 행정기관에 법정 민원의 신청이 접수된 때부터 처리가 완료될 때까지 소요되는 처리 기간을 법정 민원의 종류별로 미리 정하여 공표하여야 한다 라고 정하고 있고, 민원 처리에 관한 법률 시행령, 이하 민원처리법 시행령이라 한다. 제23조 제1항은 행정기관의 장은 민원이 접수된 날부터 30일이 지났으나 처리가 완료되지 아니한 경우 또는 민원인의 명시적인 요청이 있는 경우에는 그 처리 진행 상황과 처리 완료 예정일 등을 적은 문서를 민원인에게 교부하거나 정보통신망 또는 우편 등의 방법으로 통지하여야 한다 라고 정하고 있다. 처분이나 민원의 처리 기간을 정하는 것은 신청에 따른 사무를 가능한 한 조속히 처리하도록 하기 위한 것이다. 처리 기간에 관한 규정은 훈시 규정에 불과할 뿐 강행 규정이라고 볼 수 없다. 행정청이 처리 기간이 지나 처분을 하였더라도 이를 처분을 취소할 절차상 하자로 볼 수 없다. 민원처리법 시행령 제23조에 따른 민원처리 진행 상황 통지도 민원인의 편의를 위한 부가적인 제도일 뿐 그 통지를 하지 않았더라도 이를 처분을 취소할 절차상 하자로 볼 수 없다. 판시사항 5. 법무부 장관이 공증인의 정원을 결정할 때 고려할 사항. 판결요지 5. 지역별 공증인의 정원은 공증사무의 적절성과 공정성 확보라는 공증인법의 입법 목적과 지역별 면적, 인구, 공증사무의 수요, 주민들의 편의 등과 같은 객관적인 사정을 고려하여 결정하여야 하고, 공증인이 되고자 하는 사람의 주관적 이익을 우선할 수는 없다.